음, 됐다. 제오 장 육십 년 전으로 되돌려라. <laughs> 미안하네. 계속해서 먹다 보니 모두를 기다리게 해버렸구나. 아, 맞아. 얘는 지난번 우리 제사 장 마지막에 갑자기 뭐 배고프다고 찐빵을 열심히 먹고 있었잖아요. 아직까지 먹고 있었네요. 얘 며칠 동안 먹고 있던 거야? <laughs> 부유냥, 좀 전에 얘기인데 말이야. 너가 도와주고 싶다는 친구라는 건 누구야? 그것은 너의 아버지의 아버지다. 그거 내 할아버지라는 거? 음, 그래. 아마노 케이조다. 자, 아마노 케이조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얘네가 한국판에서는 윤민구라고 나오잖아요. 근데 일본판에서는 성이 아마노고 이름이 케이조예요. 그래서 제가 일본판 이름 케이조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할아버지잖아. 처음부터 그렇게 말했냐. 그렇지만 무슨 말이야. 내 할아버지는 이미 돌아가셨다고. 도와줄 수가 없다고냥. 아니, 있다고 데브리. 나와 함께 육십 년 전으로 가줬으면 좋겠어. 육십 년 전? 그렇지만 어떡해? 등장했네요. 자, 이 되돌려돌을 사용하는 거다. 아마 이게 한국판에서는 시간의 되돌려돌인가? 이렇게 나와, 나올 거예요. 근데 저는 되돌려라 돌로 이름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사용해서 시간을 되돌린다면 빙글빙글하고 그 시대로 돌아갈 수 있다. 굉장하네요. 그것이 진짜라고 한다면 할아버님을 도와줄 수 있겠네요. 자, 데브리, 각오는 되었나? 에? 이거 설마 지금 당장 가버린다는 건가요? 바로 가는 거야? 벌써 준비도 안 됐는데. 시작하자마자 육십 년 전으로 가네요.
行くぜ、巻き戻せきよ。時間を巻き戻せ。
간다고? 되돌려돌, 시간을 되돌려라. 핫! <laughs> 우와! 육십 년 전에 세계로 가게 되겠네요. 이야. 우와!
어, 이거 어디서 본 장면인데? 자, 위스퍼 떨어졌네. 냐, 까후, 또 구후, 깨후. 위스퍼, 위스퍼 이거 어떡해? 야, 데브리도 뭐해? 여, 여기는 저기 육십 년 전에 케마모토촌이다. 밟고 있는데요. 육십 년 전 밟고 있다고요. 음, 정말로 타임 슬립 한 걸까나? <laughs> 위스퍼, 위스퍼, 미안해. 그러니까 밟고 있다고 하잖아요. 이 시대의 케이조와 만나면 과거로 왔는지 바로 알 수 있을 거다. 너와 케이조는 놀랄 정도로 닮았으니까 말이야. 아마 케이조는 집에 있을 거다. 어서 가보자. 자, <laughs> 잠깐 위스퍼. 잠깐, 아무리 그래도 무시는 아니지 않습니까? 아, 위스퍼야 뭐 항상 그러는 거지 뭐. <laughs> 위스퍼는 무시당하고 있어요. 자, 드디어 우리 육십 년 전으로 왔는데요. 지금 요괴워치 뿌니뿌니 한국판도 우리가 진달래읍이라는 새로운 맵이 생겼잖아요. 거기도 육십 년 전으로 왔는데 마침 이렇게 내용이 또 겹치게 되었네요. 자, 그래서 케이조가 이제 그 윤민구, 그 주인공의 할아버지가 집에 있을 거라고 하는데 집으로 가보죠. 케이조, 어디야? 나다, 부유냥이다. 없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나간 것 같네요. 케이조씨 어디로 가버린 걸까요? 혹시 비밀기지일지도 모른다. 비밀기지? 우리들의 비밀 장소다. 이 근처의 숲에 있으니깐 가보자. 자, 육십 년 전 집인데 육십 년 전 집에는 뭐 특별한 게 있나? 일단 <laughs> 바닥이 다 나무로 되어 있고 뭐 딱히 특별한 건 없네요. 육십 년 전이라고 해도 뭐 그렇게 옛날은 아니잖아요. 아, 이거 불단도 그대로 있네. 점점점 뭐지? 음, 그 선인장처럼 생긴 건 또 뭐야? 자, 집 구경 좀 하죠. 다 어디 간 거지? 자, 아, 그러면 옛날이면은 우리 그 케이조 윤민구 할아버지랑 아직 그 할머니랑 결혼을 안 했겠네요. 어, 이 목욕탕도 있네. 아, 옛날에는 목욕탕이 맞아. <laughs> 저런 거지. 자, 그럼 우리 비밀기지가 있다는데요. 비밀기지를 한번 찾아서 가보죠.
응? 어? 얘네 어떻게 된 거야? 오... <laughs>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저건? 마귀에게 들러붙은 인간이다. 마귀? 그게 뭔데? 인간 개후후후. 다음에는 너에게 들러붙어주지. 어? 나왔다 마귀가. 냐, 뭔가 나왔어 냥. 엑? 엑, 뭐가 나왔다고? 요괴워치로는 보이지 않, 않는데? 보이지 않습니까? 이 세계의 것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는 흉악한 모습이. 저것이 마귀. 평범한 요괴와는 비교되지 않을 정도로 사악한 요괴. 인간에게 들러붙어 인간 안에 있는 나쁜 마음을 크게 만들어 서로를 싸우게 만들지. 그, 그렇게 무서운 짓을? 어, 온다 온다 온다. 냐, 이쪽으로 온다냥. 어? 야, 위스퍼한테 들어갔어. <laughs> 위스퍼 이거 어떡해요? 위스퍼한테 마귀가 들어가 버렸네요. 아후. 구후, 구후후후후. 위스퍼? 마귀가 들러붙은 건가? 이렇게 되면 나에게는 방법이 없어. 에? 어쩌지? 어? 야, 위스퍼. <laughs> 저 녀석은? 간다! 용사! 우리야! 꾹꾹! 위스퍼 어떡해? 얻어맞는다. 나가라 마귀 녀석! 오랴! 오랴 오랴! 오랴! 자, 우리 위스퍼 맞는 것 좀 구경하죠. 위스퍼, 제가 대사를 안 넘기고 가만히 있으면은 계속해서 얻어맞을 겁니다. <laughs> 위스퍼 좀 봐요. 꾸, 꾀, 깍, 꾀. 자, 그만 맞죠. 하, 하, 좋아, 용사.
愛とガッツと根性で世界にはびこる悪を打つ。
사랑과 용기와 근성으로 세계에 떠돌아다니는 악을 잡는다.
無敵王者ガッツ仮面、世界は友達、全部守るぜ。
무적왕자, 용사가면 세계는 친구, 전부 지킨다고. 위, 위스퍼 어떡해? 냐, 뭐냥. 영웅에게 휴식은 없다. 잘 있거라.
어, 가버렸네요. 벌써 순식간에. 꾸, 꾸. 히, 마을에서 수상한 목소리가. 야, 근데 위스퍼도 괜찮아? 그렇게 얻어맞고? 여기에 있으면 위험하다. 어쨌든 비밀까지, 비밀기지까지 서두르자. <laughs> 위스퍼 불쌍해요? 위스퍼는 뭐 원래 그런 캐릭터잖아요. 자, 지금 이제 위스퍼가 실컷 얻어맞고 케이조가 잠깐 등장한 것 같은데 뭐 용사라고 외친 다음에 어디론가 사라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비밀기지로 가라고 하는데, 근데 이 사람은 괜찮나? 하, 괴롭다. 비밀기지로 가보도록 하죠. 자, 지금 마을에 뭐 이상한 일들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자, 이 사람 여기서 뭐해? 점점점. 뭔가 볼일 있어. <laughs> 아, 잠깐, 근데 이쪽으로 가면 안 되네. 자, 비밀기지로 가보도록 하죠. 오케이, 건너주고, 야, 건너, 건너. 진짜 데브리랑 그 케이조 할아버지랑 똑같이 생겼네요. 완전히 똑같이 생겼어. 자, 여기가 비밀기지인 것 같은데요. 아무것도 없네. 아, 여긴가 보다. 자, 들어가 보죠. 해, 여기가 할아버지의 비밀기지인가? 아무, 아무데나 마음대로 들어가면 어떡해. 어? 위쪽에 지금, 어, 있었어. 갑자기 나왔네. 부윤양, 어째서 여기까지 그 녀석들을 데려온 거야? 아, 그 모습. 좀 전에 절 두들겨 때렸던 위스퍼 겁먹고 있네요. 밖에 있으면 마귀에게 당할 위험이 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가, 케이조? 케이조? 그럼 이분이 데브리군의 할아버님? 할머니가 얘기했던 대로네. 할아버지는 멋있었구나. 케이조, 데브리는 너의 손자다. 손자? 무슨 말 하는 거야? 앗, 부윤양 너 설마 마귀 녀석들의 돌을 사용한 거야? 아, 육십 년 뒤로부터 데려왔다. 너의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해서 말이지. 아, 마귀, 마귀 녀석들의 돌인가 보죠. 그 되돌려라 돌이. 아, 그렇구나. 도움 같은 건 필요 없다고. 난 혼자서 마귀와 싸울 거다. 저기 친구인 부윤양의 부탁으로 서둘러서 미래로부터 온 우리들의 입장은... 나에게 친구는 없다고.
왜 그러죠? 그럼 부윤양은 케이조의 친구가 아닌 거야? 야, 근데 너 할아버지한테도 반말하네. 막 케이조라고 부르네. 친구가 아니야. 음, 부윤양 친구가 아니라고 하네요. 난 중요한 일이 있어서 잠시 나갔다 올 거야. 내가 돌아올 때까지는 너희들 여기에서 나가달라고. 할아버지, 잠깐 기다려. <laughs> 야, 할아버지를 무슨 친구 부르듯이 그렇게 부르면 어떡해. 마귀를 때려잡을 정도면은 엄청나게 세겠죠? 그쵸? 케이조가 엄청나게 센 것 같아요. 근데 뭐 케이조가 어떤 인물인지 이제 설-, 슬슬 등장을 하-, 나오겠죠, 내용이. 야, 벌써 아무도 없다냥. 이미 사라진 뒤인 것 같네요. 할아버지 엄청 빠르잖아. 그렇지만 어디에 간 거지? 중요한 일이 있어 라고 했는데 비밀기지에 돌아가서 조사해보지 않겠습니까? 뭔가 단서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고 말이죠. 음, 자, 중요한 일이 있다고 하는데요. 예, 중요한 일은 화장실일 수도 있죠. 갑자기 급하니까 빨리 나가라고. 자, 비밀기지를 조사해보죠. 이거는 뭐야? 이거는 뭐 조롱박이 달려있다고 하네요. 표주박이. 뭐 저거는 아무것도 아니잖아. 아, 이거는 항아리. 그리고 이거 무슨 겁주기 같은 얼굴이 달려있네요. 자, 이거 무슨 달마도 있네. 손으로 만든 발전기, 수제 발전기. 아, 여기 지금 물레방아 같은 게 돌아가잖아요. 태엽 같은 게. 발전기라고 하네요. 직접 만든 거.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보죠. 어? 나왔네요. 용사가면. 어라? 이것은? 호우, 이건 옛날 영웅이네요. 자, 이게 뭐냐면, 그 이제 우리가 어렸을 때 무슨 가면라이더 아니면 뭐 파워레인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일본의 그 파워레인저보다 훨씬 더 옛날 한 육십 년 전에 나왔던 그런 만화책 중에 하나예요. 가면을 쓰고 있는 그런 만화예요. 케이조가 엄청 동경하고 있는 영웅이다. 그 이름은 무적왕자 용사가면. 해. 사랑과 용기와 근성으로 세계에 떠돌아, 떠돌아다니는 악을 잡는다. 무적왕자 용사가면, 세계는 친구 전부 지킨다고. 아, 그러고 보니 케이조가 도와주었을 때 그렇게 말했었어. 아, 용사 가면의 명대사로 케이조가 마음에 들어하고 있지. 아, 그렇구나. 이거 케이조가 엄청나게 좋아하는 만화인가 봐요. 그래서 그거를 따라하는 거네. 야, 좀 유치한데 생각보다 케이조.
어? 나왔네요, 이거. 자, 요괴워치 제로 타입 아닌가요? 부윤양, 이것은 요괴워치? 아, 그 노트는 케이조가 여러가지 발명 아이디어를 적기 위한 것인데 처음에 요괴워치를 만든 것은 케이조다. 아, 케이조가 요괴워치를 처음으로 만들었나봐요. 오야, 요괴워치는 요플사의 스티브 조즈가 만들었을 건데. 요플사? 어, 그러게. 요플워치를 만들고 있는 회사입니다. 우리들 요괴 사이에서는 상식이에요. 그것보다도 훨씬 전에 제일 호 요괴워치를 만든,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앞으로 만들게 되는 것은 케이조다. 아, 케이조가 처음으로 요괴워치를 만들었나봐요. 케이조가 만든 요괴워치, 그것만 있다면 마계와 싸울 수 있지만. 무슨 뜻이야? 오, 그래도 옛날 요괴워치에서는 마괴의 모습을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마괴가 없는 현대에서는 필요가 없어서 그 기능을 빼버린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요괴워치로 우리가 마괴는 발견을 못했었는데요. 처음 만들었던 요괴워치 제로타입 같은 경우는 마괴도 찾을 수 있는 기능이 있나봐요. 에, 그렇구나. 꼭 한 번 더 케이조씨가 요괴워치를 만들어줬으면 좋겠네요. 흠, 이 노트에 따르면 완성 직전까지 간 것 같다. 다음은 시계 초시당, 울창산, 그리고 사쿠라 마을의 철공소, 이 세 곳에서 부품을 조달해서 조, 조립하면 요괴워치는 완성할 것이다. 오, 정말로 완성 직전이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들 그 부품을 모읍시다. 응? 혹시 그 도중에 케이조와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르고 말이야. 이 세 곳은 전부 사쿠라 마을에 있다. 사쿠라 마을이라면 분명 옛날에 사쿠라 뉴타운의 이름이었네요. 아, 사쿠라 마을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요괴워치 뿌니뿌니에도 이번에 등장한 맵 있잖아요. 진달래읍이라는 그 옛날 마을이에요. 육십 년 전 마을. 아, 사쿠라 마을에 간다면 기차다. 케마모토 역으로 가자고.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요괴워치 제로 타입의 부품을 모아야 되는 것 같은데요. 부품은 우리가 요괴워치 뿌니뿌니에서도 모았었죠. 뭐 웜의 방울 그런 거를 또 모아야 되나 보죠. 자, 일단은 나가죠. 아, 결국은 제로 타입도 내가 만들어야 되네. 이거 참 힘들게. 자, 음, 그러면은 우리 사쿠라 마을 진달래읍으로 가보도록 하죠. 자, 근데 마을 사람들도 한번 뭐하고 있는지 구경 좀 해볼까요? 마을 사람들. 저 사람은, 저 사람은 멀쩡한 것 같은데?
자, 어? 어? 얘 귀신한테 당해버렸네? 얘 뭐하고 있죠? 고양아, 이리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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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 후후후, 이리온, 이리온. 얘 왜 이래 무섭게. 저기, 뭔가 저 고양이 이쪽을 보고 무서워하지 않아? 아, 이거 고양이? 그러네, 무서워하고 있네요. 지금 고양이는 귀신이 보이나 보죠? 마귀들이 보이나 보죠? 무섭네. 이 사람은 여기서 뭐해? 무서우니까 말 걸지 말죠. 무섭다. 자, 그 다음에 또 가보도록 하죠. 자, 우리 기차역으로 가야 되는데요. 어? 얘네들은 또 뭐하고 있지? 어째서 나에게 말을 걸은 거야? 어이, 어째서 말을 걸은 거야? 히히. <laughs> 얘 왜 그래? 깨마모토, 깨마모토, 깨마, 루리리, 루라리, 루라리, 루루루, 라라. 히히. 얘네 왜 이래? 지금 상태가 다 좋지가 않아요. 저기, 둘 다 좀 전부터 내 얘기 듣고 있어. 야, 아무래도 너네 상태가 좀 안 좋아 보인다. 얘는 또 뭐야? 너 어디부터 온 거야? 보지 못한 얼굴이네. 케마모토 촌의 아이들과 잘 돌아줘. 아, 놀아줘. 음, 뭐 알겠어. <laughs> 알겠어. 자, 그럼 우리 진달래읍으로 계속해서 사쿠라 마을로 가보도록 하죠. 어, 부윤양. 부윤양도 여기서 뭐해? 케마모토 역이라고 되어 있네요. 모두들 무슨 일이야? 꽤나 지친 것 같은데? 핵, 핵. 서, 설마 마을부터 역까지 계속 걸을 줄은 생각하지 못했다냐. 힉, 힉. 이 시대는 역까지 버스가 아직 다니지 않는 것 같네요. 부윤양, 좀 전에 어쩌고 돌이라든가 어떻게 되는 되지는 않았던 겁니까? 아, 그 돌로? 무리다. 시간을 돌려놓을 돌은 시간을 되돌리는 돌, 단지 그것뿐이다. 게다가 시간을 돌려돌은 더 이상 없어. 좀 전에 마지막 한 개를 사용해 버렸으니까 말이야. 야, 그게 마지막 하나였다고? 그럼 이제 못 써? 에? 그럼 우리 원래의 세계로 돌아갈 수 없다는 거야? 걱정하지 마라, 데브리. 가만히 육십 년을 있던 게 아니야. 그 녀석의 힘을 빌려서 타임슬립 하는 거다. 누구 힘을 빌리는 거죠? 푸푸. 그런 에스에프틱한 요괴에 간단히 있을 리가 없습니다. 있어! <laughs> 있다고 하네요. <laughs> 위스퍼, 위스퍼 기가 죽었어. 내 기억이 맞다면 그 녀석은 이 주변에서 자주 쉬고 있을 것인데 데브리, 너도 함께 요괴워치로 찾아주지 않을래?
아, 아마도 그 요괴를 말하는 것 같아요. 우리 과거와 미래로 갈 수 있는 요괴라고 하면은 그 한 가지밖에 없는데요. 한번 찾아보죠. 어, 여기에 있는 것 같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자, 바로 우리 미래랑 과거를 다닐 수 있는 요괴는 삼면운해경이겠죠? 삼면운해경. 오케이. 짠. 게장, 나에게 무슨 일이지? 삼면운해경, 오랜만이구나. 아, 부윤양, 잠시 보지 못했는데 무슨 일 있었어? 어, 부윤양하고 아는 사이구나. 어라, 넌 케이조? 뭔가 평소랑 다른데? 아니, 그 녀석의 손자다. 너의 시간을 이동하는 힘을 빌리고 싶다. 손자? 해, 꼭 닮았네. 그럼 잘 부탁해. 응? 어, 뭐야 뭐야. 얘 바로 친구가 되잖아. 자, 우리 삼면운해경이 친구가 되어줬네요.
雲外三面鏡。
운가이 삼맹규. 자, 바로 친구가 되어줬네요. 얘 착하네요. 오케이. 어, 얘는 나중에 레전드 요괴를 또 개방할 때 필요한 요괴인가봐요. 해방할 때. 엑, 벌써 친구가 되어주는 거야? 손자가 있다든가 보통 놀라지 않아? 이 녀석은 누구에게나 바로 마음을 여는 개방적인 성격이니까 말이야. 그런 문제인가? <laughs> 그렇지만 해냈네요. 이걸로 자유롭게 현대와 과거를 오고 갈 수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자, 이제 삼면운해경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삼면운해경을 통해서 과거, 그 다음에 원래 있던 세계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음, 원래 시대에서 아직 하지 못했던 일들이 있다면 운해경을 통해 돌아가도 좋다고. 자, 이걸로 쓸데없는 걱정은 없어졌구나. 사쿠라마을로 가자. 자, 그럼 드디어 사쿠라마을, 사쿠라마을로 가게 될 텐데요. 우리 여기서 기차를 타고 가도록 하죠. 어, 위스퍼 왜 그래 갑자기. 자, 이제부터 사쿠라마을까지 기차로 갑니다만 그 전에 한 가지 중요한 얘기가 있습니다. 아, 무슨 얘긴데 또? 에? 무슨 얘기? 그것은 즉 돈, 돈에 관한 겁니다. 육십 년 전이라는 것은 우리들 요괴와는 다르게 인간에게 있어서는 꽤나 깁니다. 원래라면 돈의 종류와 물건의 가격도 크게 변해버려서 귀찮습니다만 그것은 유능 집사인 이 위스퍼에게 맡기세요. 잘 해서 평소처럼 물건을 살 수 있도록 해두었습니다. 아, 육십 년 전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동전 같은 것도 아마 다를 거 아니에요. 물건도 다르고 가격도 다르고 그거를 지금 위스퍼가 잘 했다고 하네요. 근데 어떻게 잘했다고 하는 거죠?
잘했다고? 도대체 뭘 했는데? 야, 그러게 너 뭘 한 건데? 에? <laughs> 저기 가르쳐줘. 뭘 한 건데? 그, 그것은 기업 비밀입니다. 위수. 너 아무것도 안 한 거지? 그럼 그렇지. 자, 그럼 우리 기차를 타고 가도록 하죠. 아, 여기서도 기차가 삼백 엔이나 하네요. 엄청나게 비싼데 이거를 타고 갑시다. 사쿠라 마을로. 오케이.